안녕하십니까. 꿀짱 김용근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카페 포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카페 가입이 돼 있으면 카페 글쓰기가 좌측에 보여질 겁니다. 카페 글쓰기를 누르면 이런 글 쓰는 창이 나옵니다. 글 쓰는 창이 나오면은 거기에 먼저 이 글을 블로그에서 카테고리를 선택하듯이 카페에서는 게시판을 선택을 합니다. 게시판은 눌러보면 다양한 게시판들이 있어요. 그 해당되는 게시판들을 써야 되는데요. 이 카페에서는 현재 카페 포스팅하는 방법을 교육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글에 포스팅을 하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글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제목은 먼저 블로그 포스팅하고 똑같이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 제목을 입력하고 나서 그 제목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서 한 두 칸 띄우고 나서 여기에 그 내용이 제목에 있는 내용이 들어가듯이 서론을 작성합니다. 그런데 카페도 블로그하고 똑같이 핵심 키워드가 3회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목에 넣고 그 다음 서론 넣고 결론에 넣으면 세 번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사진을 넣는데요. 사진을 넣는 방법은 사진을 클릭한 후에 그 다음에 이것도 블로그 운영하고 똑같이 다시 사진을 썼던 사진을 다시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그 사진을 폴더를 만들어서 넣어가지고 사진을 올립니다. 자, 저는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종다리라는 종다리가 아니네요. 논병아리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다 포스팅할 사진들을 넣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서 열기를 누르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건 사진은 블로그같이 옆트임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다가 밑에다가 설명을 다 적습니다. 설명을 적을 때도 이 사진 밑에다가 설명을 적는 겁니다. 위에다 쓰는 게 아니고 밑에 사진은 간격을 좀 넓혀 주시고요. 쭉 작업들을 이렇게 글을 씁니다. 그 다음에 자, 마지막까지. 만일에 여러분들이 사진이 붙어 가지고 공간을 찾을 수가 없다 하는 경우들이 종종 나오는 경우 있습니다. 여기 밑에다 글을 써야 되는데 공간이 없죠. 그러면 위에다가 커서를 위치를 시킨 상태에서 화살표로 내려갑니다. 키보드 화살표 커서가 좌측에 있죠. 이 커서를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오른쪽으로 옮긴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공간이 벌어집니다. 그럼 여기다가 그대로 입력을 하시고요. 다 설명을 넣었다. 그러면 이제 지도를 넣습니다. 지도를 여기 지도 있죠. 지도를 넣고 자, 스터디 장소가 수정안가니까 예, 수정안가를 넣고 검색을 누르면 에러가 났네요. 지도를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지도를 검색하게 되면 포스팅해 놓은 게 나타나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수정안가 누르시고 다음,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고 허용을 하시고, 크롬에서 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자동으로 설정을 해 놓으면 되는데 그 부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특징적인 거는 이 지도를 넣게 되면 지도가 안 보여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발행을 해야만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이대로 놓은 상태에서 컨트롤 A를 누르고 나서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가 블록이 씌워지죠. 이 상태에서 글꼴을 놔두고 글씨 크기는 11포인트 정도로 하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줄 간격은 200%. 자, 이렇게 200%를 하고 나서 마우스를 클릭하고 제목은 좀 진하게 해야 되겠죠. 자, 가를 누르면 진하게 되고 크기는 한 14포인트 정도로. 그리고 클릭을 해서 이제 나머지 글들을 편집을 봐야 되겠죠. 트리. 자, 이렇게 이제 편집을 봐주는 거예요. 밑에 이 정도는 됐고, 이것도 자, 이 정도 띄우고 여백이 조금 있는 게 좋습니다. 진행하는 오케이. 그 다음에 예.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해시태그는 먼저 첨부 파일에서 대표 사진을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대표 사진이 지정이 되죠. 그 다음 태그 달기에서는 해시태그를 달아주세요. 해시태그를 달아주시고 해시태그와 해시태그 간격은 쉼표로 구분을 해주시고 해시태그 10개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전체 공개 이대로 놔둔 상태에서 지금은 수정 완료라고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올릴 때는 완료가 아니고 발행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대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블로그 포스팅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단지 사진 3장만 쓴다 뿐이거든요. 그런데 왜 블로그 포스팅은 제대로 하면서 카페 포스팅은 엉망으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포스팅이나 카페 포스팅이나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핵심은 본문 제목을 써주고 서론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결론에 넣어서 핵심 키워드가 3번 이상은 나오도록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카페 포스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